안녕하십니까. 우리 구미을 국회의원 국민의힘 예비후보 신순식입니다. 우리 기자회견 앞서서 어, 저하고 어, 평생 근 한 삼십팔 년을 함께 살고 있는 집사람과 함께 인사를 먼저 시작하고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람 나와주시죠. 예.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운 날씨에 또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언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배포해드린 어, 기자회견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질의 답변을 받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저는 평소 뿌리 깊은 나무, 구미의 큰 일꾼 신순식이 어, 지난 육십삼 년간 평생을 살아온 구미와 대한민국의 발전과 반듯하고 자랑스러운 나라를 후손에게 물려주는데 견인차가 되고 정치의 계절이 국가 성장과 지역 발전에 수확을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과 지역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국회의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선관위에 예비후보를 등록하고 지난주 이월 일일 국민의힘 중앙당의 공천 신청을 마치고 지역과 나라 사랑에 대한 저의 진정성을 제대로 알기 위하여 구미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구미시청 현관에서 보고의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저 신순식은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구미시청에서 구미시에서 약 십오 년간 봉직을 하다가 경북도청과 구미시 그리고 군위군 등 다양한 현장 행정을 경험했으며 이천십육 년 칠월 군위부군수 당시 대구 경북 통합시공항에 첫 출발을 시킨 티에프 팀장으로서 노령화와 인구유출로 전국에서 소멸지수가 가장 높은 군위군을 발전시키려 노력해왔습니다. 경북도에서는 독도 정책관 그리고 독도재단 사무총장 씨이오를 영입한 독도 전문가로서 독도인 주권을 위한 플랫폼 구축과 공공기관 평가 B등급을 B등급으로, B등급으로 이 단계 상향시킨 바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사십칠 회의 어떤 천삼백구십 시간의 자원봉사와 경상북도 공무원 아름다운 봉사상을 이 회 연속 수상하는 등 자원봉사가 몸에 배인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경상북도 농업정책을 담당하면서 지속가능한 농, 농촌의 경제기능 향상을 위해 노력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근대화의 대표적 상징도시인 구미가 기업의 수도권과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탈과 인구 감소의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젊고 패기가 넘치는 우리 김장호 시장이 구미 발전을 위해서 가장 역동적으로 시정을 펼칠 수 있도록 호흡을 맞추어 함께 미래에 대한 확실한 비전을 제시하면서 더 큰 구미, 영광의 구미 시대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신순식은 선거 때가 되면 한 번씩 얼굴을 내미는 철새 정치인이나 힘 있는 기관이나 사람의 인연을 내세우는 낙하산이 아닙니다. 행정과 정치의 불가분 관계를 오랜 경험을 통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독도재단은 국내 유일의 기관에 근무하면서 영토 수호를 위해 국회와 많은 소통을 한 경험이 있으며, 국방대학교 안보과정 연수를 통해서 중앙부처와 군과 국가기관이 많은 인맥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되면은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통한 메가시티 건설로 구미를 오백만 대구 경북의 중심도시로, 그리고 대구 경북 신공항 국제배후도시로 발전시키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구미 삼단역 신설과 대구 경북 신공항 철도상의 동구미역 신설, 구미대교 재건설 및 신구미대교 건설과 구미 외곽 도로, 외곽순환도로 건설로 교통망을 획기적으로 확충하고 반도체 핵심 소재 부품 첨단, 첨단 전략산업 단지 조성과 방산 핵심 클러스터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이끌어내어 구미 산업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미와 대구의 오랜 갈등으로 인하여 이어지고 있는 해평취수원의 대구 이전 문제를 다시 재공론화해서 당초 애초 협약한 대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국가정원 프로젝트 낙동강을 활용한 관광자원을 개발하여 구미를 명품 관광도시화하고 국립국악단 가칭 구미 출신 박녹주 명창의 판소리 전승 교육기념관 건립과 반려동물 공원인 애니멀파크 조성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도의원과 시의원의 공천권을 시민에게 돌려드려서 정치인이 국민에게, 시민에게 책임지는 겸손하고 섬기는 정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선산, 고아, 산동해평, 옥성장천, 무월동의 임동진미 양포의 어떤 지역별 맞춤 공약도 세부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보도자료 등을 통하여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 뿌리를 내리고 지키며 사는 사람도 지역에 봉사하면서 주민들과 함께 사는 사람 중에 덕망 있고 능력 있는 후보가 있다는 걸 보여주어야 지방 정, 중앙정치권에서도 지방을 두려워하고 구미를 두려워하고 예산과 정책을, 정책적 지원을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핵심 가치를 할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와 자유로운 시장경제, 그리고 강력한 한미동맹, 국력에 기반한 평화, 탈원전 폐기, 노사법치주의, 노조회계 공시 등, 등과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의 정치개혁에 대한 확실한 이해도를 가지고 있으며 국회 진출해서 윤석열 정부의 핵심 가치 실현에 큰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당면 현안 해결의 실마리를 갖고 통합의 정치로 국민에게 희망을 주겠습니다. 구미 발전과 정치개혁을 뒷받침할 적임자가 저 신순식 예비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큰 일꾼, 더 놀라운 구미의 변화와 발전, 미래를 이끌어갈 저 신순식에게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당초 오늘 제가 열 시 반에 저희 선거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하고자 했습니다만은 또 열 시 반에 또 다른 후보의 어떤 기자회견이 예견되어 있고 또 열 시 반에 또 여러 가지 또 설날 앞둔 행사가 있어서 어, 춥지만 현장에서 시청 앞에서 한 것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후에 기회가 되시면 저희 선거 사무실에 한번 편안하게 오셔서 저에 대한 소소, 소상한 실정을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진년 새해 모두 행복하게 지내시고 갑진년 새해도 값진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추운데 귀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 간단하게 좀 이렇게 몇 분의 질의를 받고, 어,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어, 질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아, 우리 경북신문의 남보수 본부장님, 네.
저기 저 그 군위 부군수로 계실 적에 신공항에 깊이 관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소음 때문에 많이 시끄러운데 그 당시에 남북으로 활주로 방향이 있었는지 아니면 동서로 지금 변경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소음 문제로 특히 회평권역에 있는 분들이 많이 좀 이렇게, 어, 어려워하고 또 우리 구미 발전을 위해서도 걱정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 그 유월 삼십일 군위부군수로 가서 칠월 십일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밀양공항과 부산 가덕도의 공항의 어떤 그 유치에서 밀양공항이 실패한 이후에 우리가 통합신공항을 유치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후보지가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만은 어, 우보, 우보안과 그 중에서는 소보 비안안 또 그 외에도 또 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군인의 어떤 작전 권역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지형 그걸 고려해서 현재, 어, 지금 방향에서 크게 멀어지지 않았다. 다만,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소보 비안의 어떤 비행장 구역은 조금, 어, 같은 선상에서 동서 안에서 조금, 어, 이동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뭐 거기 남북 방향이 뭐 동, 동서로 바뀌었다든지 그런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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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보 속에, 마- 말씀하신 속에 구미하고 대구 통합 관련 말씀하신 것 같은데, 조금 이렇게 구체적인 표현이 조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우리 신한일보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어, 지금 그 행정구역 통합 관련해서, 어, 지금 보면은 일부 모 후보는 소보면을 군위에 편입을 시켜야 된다. 그리고 일부 또 후보는, 어, 구미와 대구를 통합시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그 삼 년 전에 우리 대구 경북 통합을 통해서, 어, 우리가 수-, 수도권에 대응해야 된다는 여러 가지 공론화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때는 여러 가지 어떤 공감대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서울과 김포, 우리 여러 가지 어떤 통합하는 메가시티 서울과 또 그리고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을 통합하는 부울경, 여러 가지 또 대전, 세종, 충남부 통합하는 어떤 대규모와 현재의 추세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방향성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구와 경북을 통합해서 오백만 도시로 가는 것이 지금 또 구미가 그의 칠백만 낙동강의 또 중심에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대구와 뗄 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여러 가지 깊은 관계에 있습니다. 특히 낙동강의 어떤 물 문제도 대구와 경북이 메가시티로 통합하는 것이 해결하는데 가장 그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국가적인 추세도 맞는 방향성이 맞는 대구와 경북 통합을 제가 재점화시켜서 그렇게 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저 구미에 사는 전국 노래자랑에 가서 떨어졌는 양종이라 하는 사람입니다. 우선 박수부터 한번 쳐주이소. 그러고 예, 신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 구미 천사가 이렇게 늘은데 이 추운 데서 말이지 뭐 때문에 여기서 사는 걸 질의하고 싶고, 또 첫째는 신문 기자만 질의고 우리 구미 시민은 뭘로 취급합니까? 어, 질문도 기자들한테 먼저 받고, 그거는 청와대에서 지시를 받았습니까? 서민을 위해서 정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 또 둘째로 전부 큰 것만 부탁을 하는데 대구에 가보니까 서민들이고 구미 시민, 어, 대구 시민은 전부 공짜로 무료 승차도 하고 지하철도 타고 이런데, 예, 구미에 사는 신문 기자님들이고 기자님들, 기자님하고 이 말이 추워 잘 안 나옵니다. 그러고 시장님하고 구미시 관계자들은 뭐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오늘 자료도 많이 가져왔습니다. 근데 청와대에서도 그렇고 기자회견을 하면은 도로, 아, 예.
시간 관계상 좀 간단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회의원이 되시거든 서민을 위해서, 구미 시민을 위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서울에 이사 가시지 말고 오늘 말씀도 한번 끊으라 해서 이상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뭐 말씀처럼 육십삼 년을 현재까지 살아왔고, 뭐 또 이렇게 또 국회의원이 되어도, 되어도 제 고향 고아에서 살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또 당나에 관계없이 죽을 때까지 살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관계는 예전에, 어, 우리 기자회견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었습니다만은 시청 어떤 청사 배치 관계로 장소가 없어졌기 때문에 부득이, 어, 좀 불편하지만 이 장소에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시청에서도 이런 사정들을 잘 이해하셔서 앞으로는 좀 프레스센터 그, 할 수 있는, 어, 시설이 좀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만약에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은 시청에 적당한 장소에 좀 이렇게 브리핑룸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기자님들께서도 좀 편안한, 편안한 장소에서 브리핑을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